Here we go.
이제 한번 이 상태에서 환경 변수에 shell코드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어떠한 shell코드를 실행시킬 수 있는 하나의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서 그걸 실행하는 방식으로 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엔 조금 더 간단하게 그냥 환경 변수 자체에다가 shell코드를 심어서 그걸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shell코드를 그냥 넣지 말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exploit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shell코드 앞에 임의의 문자를 넣어 보도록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90을 총 2000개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고요. 이 90이라는 것은 실제로 우리 컴퓨터 안에서 NOP를 의미하는데요. NOP 같은 경우는 어떠한 명령어도 수행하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즉, 우리 컴퓨터는 이렇게 90이라는 걸 만나게 되면 그냥 자연스럽게 지나치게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이 부분은 그냥 없는 것처럼 컴퓨터가 처리를 하고요. 이제 이후에 발생하는 shell코드를 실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shell 프로그램을 작성했을 때 사용했던 그 shell코드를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VMware 안에 있는 칼리 리눅스로 이동해서 이렇게 Ctrl Shift V를 눌러서 붙여넣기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이렇게 괄호를 닫고 환경 변수에 실질적으로 shell코드를 삽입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엔터를 쳐주시면은 삽입이 잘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NOP가 총 2000개만큼 담겨 있기 때문에 컴퓨터는 이제 이 코드를 만나더라도 그냥 다 무시하게 되고 그 다음에 있는 실질적인 어떠한 코드인 shell코드를 실행하게 되는 겁니다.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도록 만들어 보았고요. 바로 이렇게 GDB를 이용해서 우리가 만든 버퍼 오버플로우 취약점 해킹 실습 프로그램을 디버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버플로우를 넣어주시고요. 실행이 되면 이렇게 breakpoint를 main에다가 걸 수 있도록 합니다. 이후에 이렇게 run을 해서 그냥 실행을 시켜보시면 이렇게 x slash 한 다음에 100A를 넣어서 RSP 레지스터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엔터를 치다 보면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왔을 때 이런 식으로 90이 계속해서 담겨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엔터를 치면 계속해서 90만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가 아까 전에 환경 변수에다가 이런 식으로 90이라는 값을 총 2000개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이렇게 90이 끝나고 우리가 작성한 shell코드가 그 다음에 위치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적당한 위치를 골라주는 건데요. 한 이쯤 골라서 RET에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버퍼 오버플로우 취약점에 의해서 취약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고 이쪽 메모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NOP를 그냥 거쳐서 결과적으로 그 다음에 있는 shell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떠한 메모리 주소로 리턴하도록 만들어서 string copy 함수의 버퍼 오버플로우 취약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실제로 exploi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렇게 나가서 또 우리가 실습을 하기 전에 기본적인 버퍼 오버플로우 취약점 protector를 사전에 끈 다음에 테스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stack boundary에다가 4를 넣어줘서 64비트란 걸 알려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넣어서 취약점 방지 솔루션을 다 꺼놓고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오버플로우란 프로그램을 재컴파일해서 만들어 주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취약점이 존재하는 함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warning을 띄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이제 우리가 실제로 개발을 할 때는 이렇게 warning이 뜨는 것은 전부 다 warning이 뜨지 않도록 바꾸어서 모든 취약점을 다 없애도록 만들어 줘야 돼요. 나아가서 이러한 string copy 같은 취약점이 존재하는 함수는 사용하면 안 되는 거고요. 아무튼 이제 이렇게 프로그램까지 다시 컴파일해 주었기 때문에 한번 exploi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exploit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오버플로우를 실행할 때 for를 이용해서 어떠한 매개 변수를 자동으로 넣어줄 수 있도록 만들어 주고요. 먼저 x가 24개만큼 들어가서 위쪽에 있는 버퍼를 다 채우도록 만들어 주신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shellcode를 실행시키면 되는 건데요. 한 이 정도 메모리 주소를 넣어서 shellcode가 실행이 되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메모리 주소를 넣을 때는 이 칼리 리눅스 같은 경우는 little endian 방식으로 메모리 주소를 읽기 때문에 거꾸로 넣어주셔야 돼요. 따라서 이렇게 먼저 88부터 넣고 그 다음에 2B를 넣고 그 다음에 FF를 넣고 FF, FF, 그 다음 마지막으로 7F를 넣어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넣어서 엔터를 치시게 되면은 오류가 발생하는데요. 이제 이거는 제가 작은 따옴표를 하나 빠뜨렸기 때문에 발생하는 오류고요. 이렇게 작은 따옴표를 다시 넣어주셔서 실행을 해보시면은 성공적으로 shellcode가 실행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exploit에 성공을 해서 이렇게 버퍼 오버플로우 취약점을 이용해서 shell을 따낸 거고요. 이렇게 성공적으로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shell을 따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양한 명령어들을 이렇게 그대로 실행해 볼 수가 있고요. 프로그램들을 다 이런 식으로 실행해 볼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이번 시간엔 이렇게 간단하게 버퍼 오버플로우 취약점을 가지는 어떠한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오버플로우 취약점을 이용해서 shellcode를 실행해봄으로써 실질적으로 시스템 해킹을 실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오버플로우 취약점을 발생시킬 수 있는 함수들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string copy라는 함수입니다. 실제로 이제 이런 함수 같은 경우는 사용되도록 권장되지가 않고 있는 함수고요. 어떠한 프로그램이 이런 식으로 취약한 함수를 사용하고 있으면은 프로그램을 우회해서 어떠한 shellcode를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방금 전에 우리가 실습했던 이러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린 이런 식으로 가장 일반적인 공격인 NOP를 2000개 정도 삽입하는 방식으로 해킹을 해보았고요.
이런 식으로 이어서 어떠한 shellcode가 실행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궁극적으로 exploit 코드를 넣었을 때 shell이 실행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번 시간엔 이렇게 간단하게 string copy와 같은 버퍼 오버플로우 취약점이 존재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exploit을 해보는 실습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